안녕하세요. 혜진입니다. 최근 아팠던 강아지 소미는 요즘 한참 마법에 걸려서 홀로 밤마다 하울링을 하며 외로움을 견디고 있습니다. 소미는 암컷인데요. 제가 안쓰러운 마음에 간식으로 외로움을 달래주고 있는 중입니다. 수술을 해줘야 했는데 불쌍한 생각에 아직 해주지 못했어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해줘야 한다는 의사쌤 말에 이번에 해줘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신경 쓰이는 일들이 많아서 집중을 잘 하지 못했어요. 일상도 조금 흐트러졌고 막 속이 시끄럽다고 하죠. <laughs> 네. 제가 한 가지 일이 생기면 그것이 해결이 될 때까지 다른 일을 잘 진행을 하질 못해요. 그러니까 왜 대충 넘긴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대충 넘기는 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좀 예민하고 좀 생각이 많은 INFP인 것 같습니다. 요즘 제 최대 고민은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돈을 많이 벌고 싶지는 않지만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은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적더라도 꾸준한 수입이 될 만한 일을 찾고 있습니다. 저는 애초에 남들보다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없었고 단순히 그냥 돈이 많다고 잘 산다고 보기에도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몸이 편하면 마음이 불편하고 마음이 편하면 몸이 불편하고 두 가지 다 편하면 좋겠지만 우리는 하나가 되면 하나가 안 되잖아요. 대부분은 이제 돈이 많은 사람이 마음까지 행복한 경우는 많이 못 봤어요. 태어날 때부터 흙수저인 제가 돈이 많다고 행복해질까? 라는 생각은 또 들지 않았고요. 그래서 저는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살기로 했습니다. 올해도 이제 거의 다 지나가죠. 이제 11월 달이 됐습니다. 이쯤 되면은 많이 드는 생각이 올해 나는 무엇을 했을까? 인데요. 매년 목표가 없는 저는 올해도 그냥 건강하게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나갔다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물어보는 새해 계획은? 목표는? 이라는 질문을 가끔씩 하시는데 저는 목표와 계획이 없는 편이에요. 어떤 목표와 계획을 세우게 되면 그게 되지 않을 때 내 스스로 내가 너무 게을러 보이고 또 절망도 하게 되고 또 후회도 하게 되고 자꾸 내 탓만 늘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목표가 안 될 때가 더 많아요.
네, 게을러서 그러겠죠? <laughs> 아니면 좀 무리한 목표를 세웠기 때문일 수도 있고, 목표라는 게 딱히 없어도 그냥 굳이 세우지 않아도 생각만 하고 살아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저걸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아, 꼭 해야겠다 이거보다는 저거 한번 해볼까? 라는 식으로 좀 가볍게 생각해서 세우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내 할 일을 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살다 보면 거기에서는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럼 되면 좋고 안 돼도 좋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살아도 큰일 나는 거 아니더라고요. 사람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사는 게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살면서 어떤 하나하나에 의미를 붙이다 보면요. 그 의미가 사라지는 순간 의욕도 같이 사라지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겼잖아요. 삶은 그냥 사는 것에 의미가 있고 오늘 살고 내일을 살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내고 내가 지금 여기에 살아가고 있고 그냥 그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인생 전체를 봤을 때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오늘 갑자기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게 인생이잖아요. 더 잘 살고 더 못 살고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내 삶에 만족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고 충분히 즐긴다면 그게 그냥 내 인생을 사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은 벌어야 돼요. <laughs> 내 몸 하나 먹여 살릴 정도는 하고 그러고 살아야 하니까 그냥 그렇게 방법을 찾던 중에 최근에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연락이 왔거든요. 역시 사람은 죽으란 법이 없는 것 같아요. 걱정한다고 걱정이 해결되면 걱정할 일이 없다고 누가 그랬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내 할 일을 그냥 묵묵히 하고 지내다 보니까 유튜브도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는 듯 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전 회사에서 유튜브에 공동구매를 하면 어떠냐 이렇게 연락이 오기도 했어요. 그 회사는 내가 다녔던 회사이기도 하고 제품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거는 다른 얘기인데요. 이렇게 보면 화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에 40대가 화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 화는 내가 옳다는 생각에서 온다고 해요. 내가 옳다고 그런 생각에서 화가 나는 거라고 해요. 그냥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저도 가끔씩 이렇게 화가 날 때가 있는데 그때 잠깐 생각을 해보면 아, 또 내가 나만 맞고 저 사람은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의식을 하면 화는 조금씩 이렇게 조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나는 것 때문에 내가 스스로 막 짜증이 날 때도 있잖아요. 내가 왜 이거 갖고 화가 나지? 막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가끔 그냥 이런 생각 해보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또 나만 맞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 조금은 좀 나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화는 상대한테도 좋지 않고 나한테 특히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화를 내봤자 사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선물을 많이 보내주세요. 네, 책이랑 건강식품, 강아지 간식도 챙겨주시고, 며칠 전에 빼빼로데이였잖아요. 네, 빼빼로까지 또 보내주시더라고요. 집에 살림이 막 늘어나고 있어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 한 달 정도 조금 힘든 일이 있었어요. 지금은 많이 해결되고 마음도 조금 편안해졌습니다. 유튜브에 조금 소홀해지기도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영상 올릴게요. 그럼 오늘 주절주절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러려고 사는 거니까요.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